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밤사이 내린 눈과 비로 인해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는데요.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 전남과 경상도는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고 남부지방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에 가끔 구름만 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은 영하 사 도에서 육 도 분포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요. 기온에 맞는 옷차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큰 추위가 없겠지만 내일 오후부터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수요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십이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 전국의 기온이 십 도 이상으로 큰 폭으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까지 중부 내륙과 남부지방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